예, 처음에는 여기, 여기가 차가 오더라도 한 번에 못 돌았어요. 자꾸 어느 사람마다 이야기해가지고 이 땅을 좀 매입을 해가지고 좀 이렇게 메꾸고 주차장으로 쓰고 차 돌아가는데도 좀 편리하게 했으면 어쩌겠냐. 그래가지고 자꾸 저희들이 이제 군청에 좀 이야기를 했어요. 제일 그 주민들이 너무 불편하다. 그래가지고 이제 땅 주인도 몇 번 만나고 하여튼 뭐 많이 만났어요, 땅 주인을. 근데 그 이 땅 주인하고 이 땅을 이제 매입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자꾸 이제 그 군청에서 협조를 많이 해주니까 저희들도 그 잘 된 것 같아요. 실제로 저는 한 게 아니라 동네 주민들이 협조를 많이 해주었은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직장이 있기 때문에 퇴직을 아직 안 했고, 그래서 이제 주말마다 들어왔는데, 제 이제 주말마다 와서 하다 보니까 좀 진행이 잘 안 되고 그랬, 그랬거든요. 그 지금도 보면은 이제 올해는 일 차적으로 우리가 저희가 말이 끝났고요. 내년에 이 차적으로 좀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, 있습니다. 내년에 지금 울타리 일 차 공사했고요. 이 차로 이쪽에 좀 하고, 벽, 어, 골목길 이쪽 좀 하고, 저기 진, 저 마을 입구에 보면 지금 꽃나 철쭉나무를 심, 심다가 좀 부족해서 뭐 좀 중단됐어요. 그 부분을 하고, 이 당산나무 밑에 부분을 좀 더 깨끗하게 좀 해볼 생각입니다. 처음에 시작할 때는 좀 반대하신 분들이 많이 있었거든요. 뭐 동네 일을 해보자 해도 반대하신 분이 좀 있어가지고 그분들이 이제 협조를 좀 처음에는 안 됐는데, 이제 나중에 가서는 그분들 다 나와서 같이 꽃나무도 심고, 이렇게 이제 그 노인분들도 나와서 꼭 꽃나무 심어주고 같이 일을 많이 못, 못 하시더라도 이렇게 참석은, 참석이, 참석하신 것이 정말 고마웠을 것 같아요. 아마 내년에 이 차적으로 하면은 좀 더 많이 바뀌어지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 좀 더 좋은 마을로 만들고 싶고, 누가 와서 봐도 참 마을이 깨끗하고 좋고 살고 싶어 하는 그런 동네를 만들고 싶습니다.